안녕하세요. 흥둥이 윤쌤.
용쌤입니다. 저희 운동 영상 댓글에 식단은 어떻게 하나요? 또는 간식, 입 터짐할 때 어떻게 드시나요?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쿠팡 다이어트 간식 추천템을 준비했어요.
예! 저는 올해 16년차 다이어터가 됐는데요. 저도 처음에는 설탕 안 돼, 밀가루 안 돼, 엄청 칼같이 간식을 안 먹으려고 했었어요.
맞아요.
9년 차쯤부터는 정말 폭식도 자주 터지고 예전 음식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저는 입이 엄청 클린해질 줄 알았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성분이랑 맛을 타협해 가면서 제 입맛에 맞는 간식을 찾고 있어요.
저는 원래 어릴 때 빵공장 사장이 장래 희망일 정도로 이 크림빵을 너무 좋아했어요. 근데 윤쌤이랑 6년 정도 함께 하다 보니까 윤쌤이 워낙 건강한 간식을 많이 챙겨 먹어요. 뭐 채소라던가 아니면 견과류 이런 것들을 챙겨 먹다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? 속이 편안한데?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식습관을 건강하게 고쳐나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윤쌤의 동료가 됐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도 우리의 도도도도 동료가 돼주세요.
저도 동료가 되라! 돼주세요.
<laughs> 한 가지 꼭 기억해 주셔야 할 게 있는데요. 간식은 많이 먹지 말자.
간식은 간식일 뿐 많이 먹지 말자.
기억해 주세요.
첫 번째 추천템은 달달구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짜잔! <laughs> 밀크 초콜릿 대신에 다크 초콜릿을 추천드려요. 밀크 초콜릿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뒤에 성분표를 보면 가장 먼저 설탕이 많이 들어가요.
맞아요.
거의 설탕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할 때는 꼭 다크 초콜릿을 추천드리는데 밀크 초콜릿 맛에 익숙하신 분들은 너무 그 달달한 맛 때문에 이 초콜릿이 굉장히 씁쓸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.
맞아요.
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린트 초콜릿을 추천해드려요. 이 린트 초콜릿은 바닐라가 약간 첨가되어 있어서 풍미가 많이 느껴져서 더 맛있을 거예요. 조금 더 건강 쪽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이 유기농 비바니 초콜릿을 추천드리는데요. 성분이 굉장히 깨끗하게 100% 유기농이에요. 근데 약간 더 깔끔하면서 풍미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약하다고 느끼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맛돌이이신 분들은 린트 초콜릿 도전, 그리고 좀 더 성분을 생각하신다면 비바니 초콜릿을 추천드려요. 그리고 85%는 정말 맛있어요. 좀 많이 먹게 되기도 하고요. 92%는 씁쓸한 맛이 더 강해요. 그래서 좀 먹다 보면 입맛이 좀 떨어지는 <laughs> 효과가 있어요.
맞아, 맞아.
저는 만약에 입맛템이면 92%를 추천드립니다. 어찌됐건 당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는 것보다 한 2조각에서 3조각 정도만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간식은 간식일 뿐 많이 먹지 말자.
흥둥이의 두 번째 추천템은 간식하면 빠질 수 없죠. 바로 과자예요. 여성들은 특히나 이 호르몬의 지배를 많이 받을 땐 진짜 과자 많이 땡겨요. 막 바삭바삭하고 단짠하고 그런 맛있는 과자가 땡기는데 그때 막 어설프게 좀 건강한 과자 먹는다고 해서 드셔보셨나요?
맞아요.
그때 충족이 잘 되셨나요? 그래서 제가 충족이 어느 정도 될 만한 과자를 준비했어요. 이거 제가 연남동에 사러가 마켓이라고 아시죠? 그 마켓에 약과 사러 갔다가 우연히 템페칩이 있네 하고 집은 제품인데요.
한 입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
맞아요. 둘이 같이 눈이 휘둥그레졌어요.
맞아요. <gasps> 이렇게요. <laughs> 템페, 한 번쯤은 다이어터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인도네시아에서 청국장처럼 콩을 발효시킨 제품이에요. 템페가 91%나 들어있어서 이 열어보시면 템페 그 자체예요. 짜잔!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콩이 콕콕콕콕 박혀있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요걸 한번 먹어보시면 너무 맛있습니다. 템페를 튀겨내서 치즈 시즈닝을 뿌려서 굉장히 치즈 풍미가 강하고 바삭바삭하면서 이 속에 있는 콩이 꼬독꼬독 씹히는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는 과자인데요. 이 식감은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는 조금 더 부서졌으면 좋겠다는 느낌을 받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맞아요. 그렇게 호불호가 있는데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으실 거예요.
그나마 깨끗한 코코넛 오일로 튀겨냈기 때문에 추천해 드리는데요. 여튼 튀긴 음식이기 때문에 너무 자주 드시지 말고 정말 땡길 때만 드셔주시고 너무 많은 양 드시지 말고 이렇게 지퍼백으로 돼 있으니까 소량만 꺼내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쉽진 않을 거예요.
맞아요. 쉽지 않아요. <laughs> 이번 추천템은요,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. 쿠키가 너무 먹고 싶고 그래놀라 너무 땡기는데 탄수화물과 당이 너무 많아서 주저하게 될 때, 그때 제가 추천하는 추천템입니다. 프로 그래놀라라는 그래놀라인데요. 제가 이거는 아이허브에서 먼저 알게 됐어요. 가끔 품절이 될 때 쿠팡에서 사 먹기도 합니다.
이 제품은 코코넛 밀크와 계란 흰자로 단백질을 많이 함량을 만들어냈고 참깨, 호박씨, 땅콩처럼 건강한 식재료로 만든 제품이어서 먹을 때마다 약간 그 hemp seed나 이 깨가 씹히는 그런 고소함도 느껴져요.
깨가 씹히는 느낌. 탄수화물도 낮아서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
맞아요. 꼭 간식은 탄수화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런 단백질 추천템, 단백질 아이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래놀라가 약간 사이즈가 커요.
네.
큰 것들이 많아서 쿠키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고요. 먹다 보면 되게 부서진 부분이 많아가지고 마지막에 가루로 먹거든요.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요거트랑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.
맞아요.
맛있다. 다음 추천 제품은 옐로우 욜로 카카오예요. 요거 카카오칩 아시죠? 초코 쿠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대체템으로 드시기 좋은데요. 감사하게도 양이 25g으로 굉장히 적습니다. <laughs> 요걸 꺼내보면 짜잔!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이렇게 쿠키 모양이에요. 카카오 초콜릿에 가까운 냄새가 나고 이 코코넛 냄새는 거의 없는데요. 요걸 씹어 먹어보면 맛있죠. 촉촉한 쿠키보다는 약간 칙촉 계열의 이런 바삭바삭한 쿠키 느낌으로 드셔주시면 굉장히 좋아요. 영양 정보를 보시면 이 하나에 96칼로리고 그리고 당류가 2% 들어있어요. 그래서 한 번씩 가끔 너무 쿠키나 이 달달이 땡길 때 한 번씩 간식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너무 자주 드시는 건 비추입니다.
간식은 간식일 뿐.
다음 쿠팡 추천템은 짜잔! 100% 현미 누룽지예요.
이거 저희 아이가 굉장히 누룽지를 좋아해요. 그래서 끓여 먹는 누룽지를 찾다가 우연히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어서 제가 가끔 촬영할 때나 틈틈이 간식으로 먹어요. 현미가 알알이 다 살아있어요. 그럼에도 씹을 때 바삭바삭하게 부서지는 느낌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
맞아요. 이가 아프지 않아요.
제가 이 제품이 좋은 점은 100% 국산 현미로 만든 것도 좋았고요. 그리고 이 현미 특유의 이 식감을 더 잘 살린 누룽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있어서 간식으로 드시기에 추천드리는데 아무래도 이 제품도 탄수화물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적당히 드시는 거 아시죠? 이거 제가 한번 ASMR 먹어보겠습니다.
반만 주세요.
아, 네. 고소해요. 다음은 아이스크림이에요. 제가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아이스크림을 끊었거든요. 근데 육아도 하고 일도 하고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이 아이스크림에 대한 욕구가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은 집에 이제 운동하고 돌아오는 길에 아, 안 되겠다 싶어서 투게더를 한 통 사와서 남편이랑 애기랑 막 먹으면서 막 맛있게 먹었어요. 그랬더니 아, 이게 행복이지 느껴지면서 주말마다 밤마다 아이스크림이 자꾸 생각나고 자꾸 먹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살이 쪘겠죠? 쪘습니다. <laughs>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을 찾게 됐어요. 빈스빈스에서 아이스크림 와플에 녹차 아이스크림 올라가는 게 그게 하겐다즈거든요.
어,
이 라라스윗 말차 아이스크림을 같이 먹어봤어요. 하겐다즈가 100g당 248칼로리 정도, 밥 한 공기 조금 넘는 칼로리죠. 그 정도 칼로리인데 이 라라스윗은 100g당 70칼로리예요. 굉장히 좀 합리적인 칼로리죠. 블라인드 테스트를 남편이랑 해봤는데요. 둘 다 못 맞췄어요.
진짜요?
네.
아, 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렇게 말했습니다. 저희도 하기 전에는 이거 보셔야 아는데요. 오, 어허, 다 녹았습니다.
아,
<laughs> 요거 먹으면 윤쌤 잘 모르실걸요?
그래요?
네.
보니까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죄송해요.
<laughs> 사심 방송의 시작입니다. 어때요? <laughs> 자, 입에 넣을 때까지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너무 맛있고 충족이 어느 정도 돼요. 여기 잘하더라고요. 이 아이스크림은 필히 예쁜 아이스크림 그릇을 사서 딱 세 스푼만 덜어놓고 따로 냉동실에 넣어놓고 딱 그것만, 우리 집에 이거밖에 없다 생각하고 그것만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 대체당 아이스크림에는 말 그대로 대체당 에스에리톨이 좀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배가 좀 하루 종일 꾸룩꾸룩한 느낌 드실 거예요. 그래서 적당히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 했을 때는 진짜 달리 대체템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으로 해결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큰데요. 이 저당 아이스크림은 대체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렸을 때 한 번 더 먹어봐야겠어요. 다른 맛은 먹어봤었는데 녹차 맛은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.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먹고 후기 남겨드리겠습니다.
네, 눈 감고 먹으면 진짜 모른다니까요.
눈 뜨고 먹어도 지금은 모르겠는데요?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나뚜루 아니 그런 그리고 하겐다즈 이런 아이스크림보다
이번 추천템은 피비핏 피넛 파우더입니다. 제가 진짜 견과류를 너무 좋아해요.
<laughs> 다람쥐, 다람쥐.
다람쥐 수준으로 너무.
정말 견과류 너무 좋아해요.
이 제품은 땅콩의 지방을 87%나 낮춘 제품이어서 지방을 많이 먹는 그런 부담도 좀 적고요. 물을 적게 넣어서 꾸덕하게 타면 땅콩 크림처럼 되고요. 물을 좀 많이 넣고 타면 약간 미숫가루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우리 그래놀라 같은 거 먹을 때도 조금씩 첨가하면 풍미가 확 올라오고요. 베이킹이나 정말 다양한 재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이 제품 굉장히 추천드려요. 근데 여기에도 이 설탕이 조금 들어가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이것도 적당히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이번 쿠팡 추천템은요, 스테비아 방울토마토예요. 제가 다양한 방울토마토 먹어봤는데 이 스위토 제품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저희도 처음에 이 토마토 안에 스테비아가 들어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걸 안 먹으려고 노력을 했었어요. 근데 우연히 한번 먹어보고선 너무 맛있어서 다시 토마토로 돌아가지 못했다는 <laughs> 전설이 있습니다.
맞아요. 아직도 못 돌아갔어요.
너무 달달한 간식을 많이 드시는 것보다 차선책으로는 이 스윗 토마토 먹는 거 굉장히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스위토의 특징이 다른 토마토들보다 이 겉에가 더 탱탱하고 좀 크기가 커서 먹으면 굉장히 입속에서 이 식감과 충만감, 달콤한 맛이 느껴져요. 꼭 어릴 때 엄마가 이 설탕에다 토마토 절여주는 그 맛입니다. 다이어트 할 때 채소 챙겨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 다들 아시잖아요. 근데 사실 이 채소 맛없다고 안 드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이 다이어트 간식으로 채소 드셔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되고, 그리고 특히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드셔주시면 세포도 건강해지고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. 채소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와! 흥둥이의 쿠팡 추천템 어떠셨나요?
여러분의 추천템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먹어보고 맛있는 건 또 추천템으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안녕!
안녕!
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